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국령 강사입니다. 워크북 1분 컷 391번부터 연결해서 볼게요. 법률이나 명령이나 조례나 규칙 등을 만들어달라 혹은 바꿔달라, 없애달라, 이것도 청원법상 청원사항에 해당합니다. 근데 무조건 바꿔줄 필요는 없어요. 그냥 너의 바꿔줄게 안 바꿔줄게 라는 결과만 통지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 1번부터 틀렸고요. 청원이 청원법상 처리기간 90일이죠. 이내에 처리되지 아니한 경우 청원인을 관장하는 기관에 이의신청을 할 수 있다. 맞죠? 정부의 제출 또는 회부된 정부의 정책에 관계되는 청원의 심사는 국무회의 심의사항이고요. 국무회의 심의사항 나오면 반드시 거쳐야 한다가 맞고, 뭐 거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틀린 지문이 된다 알고 있죠. 4번 청원권은 이제 청구권적 기본권입니다. 그래서 이제 청원권에 대해서는 입법자가 형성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입법자가 내용을 자유롭게 형성할 수 있는 재량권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폭넓은 재량권이 주어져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맞는 지문 1번부터 답이었어요. 392번 청원권은 공권력과의 관계에서 일어난 여러가지 이해관계, 의견, 희망 등에 대해서 적법한 청원을 했다면은 모든 국민이 청원을 수리하고 심사하고 결과를 통지할 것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하죠. 그래서 수리, 심사, 통지 의무죠. 2번 청원에 대한 심사 및 통지 의무는 재판권, 청구권 및 준사법적인 구제 청구와 성질을 달리한다. 그러니까 재판은 아니라 이거예요. 재판은 최종적으로는 그 법적인 분쟁이 해결이 되는 절차지만 청원은 그냥 하소연에 불과하죠. 그래서 꼭 들어줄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청원을 수리한 국가기관이 심사하고 수리하고 심사하고 결과 통지하면 되는 것이지 꼭 청원인이 원하는 바대로 이루어질 필요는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2번 맞고요. 청원권은 우리가 문서로 하도록 돼 있다는 건 맞는데요. 헌법에. 청원권 행사를 본인이 이제 너무 어리거나 아니면은 뭐 외국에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럼 제3자인 중개인이나 대리인을 통해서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들렸고 제헌헌법 때부터 규정두고 있으니까 맞고, 그래서 3번이 답이에요. 1번 같은 경우에는 좀 지엽적인 지문이기 때문에 그렇게 막 몰라도 되는데, 그 지방의회위원회가 청원을 심사해서 본회의에 붙일 수 필요가 없다고 결정하면은 청원 결과를 지방의회 의장에 보고하고 위원회가 이제 알리는 게 아니라 그 의장이 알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틀리게 되었습니다. 2번 수용자가 발생하는 서신이 국가기관의 청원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 교도소장의 허가를 받도록 했는데 이것은 청원권을 침해하지 않죠. 애초에 수용자가 교도소 안에서 국가기관에 청원을 한다는 것 자체가 약간 교도소 내에서 조금 불합리한 처우를 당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하소연하기 위해서인데, 사실 그것이 좀 불법적으로 좀 뭐라 해야 될까, 있지도 않은 일을 당했다고 이제 교도관들을 괴롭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가 청원을 국가기관에 하려면은 아무래도 좀 뭐를 받아야 되겠다, 좀 교도소장 허가를 받아야 되겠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헌법에 위배되지 않는데 수용자에게 보장된 청원권을 침해한다 했으니까 틀린 지문이 되겠죠. 3번이 맞네요. 헌법상 보장된 청원권의 주체는 국민이고 법인도 포함이 된다. 맞고요. 4번이 최근에 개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오면 틀린데, 허위의 사실로 타인으로 하여금 형사처분이나 징계처분을 받으려고 한다. 그러면 이제 좀 안 좋은 청원이죠. 또는 두 번째 오른쪽에 서인 간의 권리관계에 대한 청원이다. 이런 식으로 됐을 때는 옛날에는 청원을 수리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규정이 돼 있었는데 수리하지 아니한다가 아니라 바뀌었어요. 처리하지 아니할 수 있다. 이렇게 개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수리랑 처리가 달라지긴 했지만 이게 중요하죠. 무조건 받아주지 않는다 해서 받아줄 수도 있고 안 받아줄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3번이 답입니다. 다음 394번. 자, 국회에 대한 청원에 국회의원의 소개를 얻도록 했죠. 헌법이 위배되지 않는다. 그래서 맞고요. 다음 2번 청원서를 접수한 국가기관이 심사 결과를 통지한 결과가 청원인의 기대에 미치지 않았다. 그렇다고 해서 그것에 대해서 헌법소원을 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청원을 꼭 들어줘야 되는 건 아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부분이 틀렸습니다. 공권력 행사 또는 불행사에 해당한다고 볼 수가 없다. 청원 처리 결과를 대상으로 헌법소원을 제기할 수는 없다. 이와 같이 헌법상 보장된 청원권을 매개체로 해서 권리구제를 받을 수 있는 폭이 한층 확대가 된다. 청원권은 그 중요성이 새로이 부각이 되는데 이 부분은 뭐 맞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이 부분이 이제 틀렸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3번 청원 접수 기간은 90일, 90일이고 4번 문서로 하도록 헌법상 규정돼 있고, 그다음에 청원법에서도 문서랑 그다음에 전자문서로 하도록 했다. 그래서 말로 청원하는 것은 인정되지 않는다. 맞습니다. 그다음에 지방의회 똑같이 청원할 때 지방의회 의원의 소개를 얻도록 했다. 이것은 청원권의 과도한 제한이 아니다. 그래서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395번, 이게 이제 많이 나오는 지문이기도 합니다. 우리 경찰 시험에서도 나올 수도 있는데, 청원인에 대해서는 이제 일반인에 공개할 때 30일 이내 100명의 찬성을 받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그 국민 청원 이런 식으로 가려면은 10만 명 이상의 동의를 받아야 돼요. 이게 이제 국회에서 이루어지는 청원인데 이것은 국민의 청원권을 침해하지 않는 최신 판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되겠고요. 2번, 국가유공자가 그 기능직 공무원으로 임용해 주세요라고 청원을 하는데, 그 취업보호 대상자가 이제 약간 국가유공자겠죠. 기능직 공무원 채용 의무 비율 규정이 있어요. 그래서 일반인만 뽑는 게 아니라 이런 국가유공자분들 채용 의무를 해야 된다 이건데, 시험은 봐야 되죠. 그쵸? 시험 없이도 바로 임용해 줄 것까지 요구할 수는 있다 없다? 그건 안 되죠. 그래서 틀린 지문이 됩니다. 그다음에 다수 청원인이 공동으로 청원할 때는 처리 결과를 3명 이하의 대표자, 왜냐면 10만 명이 넘어요. 예를 들어서 뭐 수십 명이에요. 그럼 3명 이하의 대표자를 선정해서 해야 된다. 왜냐면 다 알려줄 수가 없을 수도 있기 때문이다. 맞고. 4번 법령에 따라 행정권한을 갖고 있거나 행정기관 권한을 위임 또는 위탁받은 법인 또는 단체, 공무수탁 사인이라고 하죠. 공무수탁 사인에도 청원 제출할 수 있어요. 그래서 3번이 답이에요. 마지막 문제. 공개 청원을 접수한 청원기관의 장은 접수일로부터 15일 이내, 야 이거 공개할 거냐 말 거냐 이런 식으로 이제 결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공개할 거냐 말 거냐 이것을 결정합니다. 그 다음에 공개를 하기로 했다? 그러면은 30일간 국민의 의견을 들어야 됩니다. 이건 이제 공개할지 말지 결정하는 거 15일이고, 공개했다! 그럼 이제 국민의 의견을 듣는 게 이제 30일. 그 다음에 청원기관의 장은 90일 이내라니까 <laughs> 틀렸죠. 그 다음에 지방의회에 청원하려면 소개를 받아 청원서를 제출해야 된다. 조문이 그렇게 돼 있겠죠. 그리고 헌법이 위배되지 않고요. 그래서 3번이 답입니다. 그래서 청원권 파트가 끝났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마무리 짓고요. 다음 시간에 연결해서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